안녕하세요. 모스띠 소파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오픈한 저희 쇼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자체 공장을 운영하고 중간 유통 과정이 전혀 없어 고객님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파를 선보이고 있는 건 물론 제작부터 판매까지 직접 관리해 완성도와 품질에 더욱 집중하고 있답니다. 이십여 종의 다양한 소파들이 한 곳에 전시되어 있어서 한 번에 편하게 둘러보실 수 있어요. 특히 모스티는 소파 커스텀이 가능해서 사이즈부터 디자인, 착석감 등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이 포함된 소파인데 등받이를 뒤로 밀면 싱글 침대만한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소파인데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되는 팔걸이 스윙은 물론 요새 유행하는 등받이 스윙 기능도 있어서 편하답니다. 허리 쿠션도 같이 증정해드려요. 이 모델도 많이 물어보시는 소파 중 하나인데 이렇게 팔걸이를 확장할 수 있어서 소파 공간이 더 넓어진답니다. 거실 사이즈에 맞춰 원하는 구성으로 배치할 수 있는 모듈형 소파도 있고요. 고급스러움을 완성하는 디테일들 한번 확인해 보세요. 견고하고 세련된 스테인리스 스틸 프레임. 소파 형태도 카우치형, 일자형 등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타이보텍스 원단이라 관리도 쉽다는 장점까지. 다 비슷해 보이는 아이보리 그레이에서 벗어난 모스티만의 깊이감 있는 소파 색상. 포인트 되는 컬러감이 실제로 집에 놓았을 때 공간 분위기가 훨씬 확 살아난답니다. 그리고 소파는 직접 오셔서 만져보고 앉아보셔야 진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어요. 직접 경험해보시면 아마 소파의 완성도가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한쪽엔 스테디셀러인 리클라이너 소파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reclining이 되며 충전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휴대폰 충전하면서 쉬기에도 딱이에요. 가죽 소파임에도 스크래치에 강해서 관리가 쉬운 것이 장점이랍니다. 특히 쇼룸 전시 상품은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모스티는 커스텀 전문 브랜드라서 원단 선택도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패브릭 원단은 물론이고 타이보텍스 원단들도 정식으로 수입해서 가지고 있답니다. 실제 원단 샘플을 눈으로 보고 직접 만져보면서 비교하실 수 있어요. 우리 집 공간에 딱 맞는 원단을 선택하실 수 있다는 점이 쇼룸 방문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원단 종류도 많지만 컬러 선택지도 정말 다양해요. 영상으로는 다 담기지 않은 디테일은 직접 오셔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